하나, 둘, 그렇지. 자, 들어올리면 안 되고. 가볍게, 둘, 그렇지. 좋아. 하나, 둘, 그렇지. 자, 기다려야 돼. 하나, 둘, 그렇지. 이렇게 부드럽게 거는 거야. 하나, 둘, 그렇지. 근데 왜 나가냐면은, 잘 봐봐. 위치나 이런 거 잘 잡았어.
네.
근데 스윙 스피드가 느렸단 말이야.
아, 네.
스윙 스피드가 느리면 날라가. 어? 자, 기다렸다가 하나, 둘, 셋, 그렇지. 일정한 스윙 스피드를 유지해야 돼. 지금 이제 리듬 같은 건 굉장히 많이 좋아졌단 말이야. 처음에는 커트에서 박자도 안 맞고 되게 빨랐지만 지금은 조금 더 여유있게 하는데 아직도 커트 박자가 약간 빨라.
네.
빠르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일단 커트 후 포핸드 한 번, 한 번 드라이브 걸기인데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음.
사실은 여기에서 내가 커트를 일단 안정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커트를 했을 때 상대방이 일, 이 줄 수도 있고 일, 이 줄 수도 있잖아. 근데 내가 여기를 생각하면 안 되겠지. 그래서 커트하고 양핸드 준비 자세가 빨리 된 상태에서 일, 이 오면 그때 살짝 움직였다가 밑에서 가볍게 걸어주면 되기 때문에 이쪽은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거니까 그거 하나 알아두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게 공과의 거리가 적당하면, 적당하면 내가 끌어당겨서 걸 수도 있고 직선으로 밀어서 걸 수도 있지만 공과의 거리가 멀어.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실제 뭐 게임장이나 여기서 이제 레슨 받는 사람들도 많이 보면은 이 공과의 거리가 멀은 것도 그냥 끌어당겨서 강하게 걸려고 하다 실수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그 왜 힘이 분산되잖아. 그래서 공과의 거리가 멀면 일단 직선으로 민다고 하는 거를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또 하나 여기에서 걸고 나서 항상 준비 자세를 해서 그 사람이 공을 어디로 주는지 일, 이, 오 와서 쇼트로 밀어버리면 되고, 일, 이 되면 여기서 때리면 되고, 상대가 쇼트로 치면 여기서 따닥하고 막으면 되잖아.
네. 네.
그러니까 그거까지 준비를 해둬야 돼.
네.
음. 그러니까 그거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항상 연결된다는 생각을 해줘야 돼. 하나, 둘, 기다려. 그렇지. 자, 가볍게 해줘야 돼. 가볍게. 자, 기다려. 그렇지. 약간 빨랐어. 하나, 둘, 그렇지. 좋아. 어때? 좋지? 그러니까 이렇게 드라이브 걸면은 왼손, 오른손이잖아.
네.
그러니까 본인은 뭐 어디를 주든지 간에 부담이 없다고. 자, 이제 직선으로 한번 보내봐.
네.
직선은 일단 기다렸다가 약간 라켓을 바깥으로 약간 비튼다는 기분으로 해줘야 돼.
네.
하나, 둘, 그렇지. 좋았어. 더 기다려. 하나, 둘, 그렇지. 왜 그랬어? 기다리라고 그랬잖아. 지금 뭐냐면은 빨랐단 말이야. 그렇지? 빠르면 안 돼. 하나, 둘, 기다려. 그렇지. 지금 봐. 커트에서 박자가 안 맞았지.
네.
커트에서 박자가 안 맞으면 그 다음에 되게 바빠. 어, 어.
급해져요.
하나, 둘, 그렇지. 잘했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실제 이제 게임에서는 이제 이걸 사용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와서 본인이 드라이브를 일, 이 걸고 그다음에 직선으로 걸고 그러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양쪽을 지켜야 되잖아.
맞아.
그러면 훨씬 더 불편하다고 상대하기가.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레슨에서 나오고 이제 연습에서도 나오고 이제 조만간 실전에서도 이제 써먹을 수 있으니까 조금만 더 해봐. 오케이, 잘했어.
네.